남편이 기생과 놀아났다. 아내는 울지 않았다. 소리도 지르지 않았다. 대신 남편이 도망칠 길부터 지웠다. 장부를 펼친 날 이미 끝은 정해져 있었다. 정조 연간 음력 8월 한성부 성저 십리에 사는 중인 이도겸의 집 안채는 밤이 깊어도 촛불이 꺼지지 않았다. 39살의 이도겸은 역관 집안 둘째 아들로 태어나 관청 외주 업무를 맡아 제법 넉넉하게 살았는데 혼인한 지 12년이 되었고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두었으며 집안의 모든 살림은 아내 박씨가 도맡아 꾸려나가고 있었다. 그해 봄부터 이도겸의 외출이 부쩍 잦아졌다. 핑계는 늘 같았다. 관청 일이 늘었다고 장부 정리가 복잡하다고 늦어질 것 같으니 저녁상은 물리라고. 34세 아내 박씨는 고개를 끄덕일 뿐 묻지 않았다. 하나 그녀는 알아차렸다. 남편의 도포에서 풍기는 낯선 향기, 평소보다 자주 갈아입는 속옷, 그리고 무엇보다 조금씩 줄어드는 쌀독과 은전 궤짝의 무게. 박씨는 따지지 않았다. 따지는 순간 진실은 변명으로 바뀌고 사실은 부인으로 덮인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대신 그녀는 매일 밤 촛불을 켜고 장부를 펼쳤다.